아, 그냥 보자마자 이거를 함수잖아요, 얘는.
응. 응.
우리 뭘로 할 거예요?
방 넘겨요?
그냥 바로 바로 하면 되잖아요, 그냥.
아 씨발.
에프엑스 빼기.
아, 그래서 이렇게 준 거예요?
어.
야, 진짜 화난다.
바로 보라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쵸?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 당연히 뭐예요?
아,
이.
아, 아, 아닌데? 아니죠. 뺐잖아요. 바뀌죠.
똑같은 건데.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다른 거예요.
a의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하고 b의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인데 뺐어요. 그럼 공통 혹시 그 인수 인수분해라고 <laughs> 어, a 마이너스 b에 x p의 p
아, 에이 마이너스 비요? 근데 뒤쪽에 그게 떨거지들이 바뀌니까 완전 제곱식 바뀔 수도 있잖아요.
여기 뒤에 상수항이고 상수항인데 상수항은 이 차식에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아, 상수항인데 그러니까 이거에 의해서 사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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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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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병신이다.
<laughs> 아, 자, 아, 됐어요?
병신이다.
여기가 이래요.
아, 아, 그래요.
그렇죠? 그러면은 아, 완전 꿀인데.
아, 뭐야. 아, 그럼 그냥 이거 하나만 한 번에 세워버릴 수 있잖아.
뭐를요?
이걸 한 번에 세운다 하면.
어, 그러니까 한 번에 세우면 돼요. 맞아요. 그거라고요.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분의 일이니까 빼기 이 됐으니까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하고 모르죠.
아니, 근데 그걸로 할 거면, 아, 그래서 일부러 이걸로 준 거구나. 미러블록으로 딱 맞으라고. 맞네요. 아, 그냥 그렇네요. 그냥 지금 막.
응, 응. 됐죠? 그러면은 p가 이고 얘 이 구하라. 이.